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체인링크 영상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된대요. 오늘은 딱 물려계신 분들만 이 영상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좀 집중하시고 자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자 여러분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이 판단 좀 잘하실 바라면서다시요 우리 체인링크가 시세가 좀 끌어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죠? 어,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자, 이거 우리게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 체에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거짓 매스컴을막 뿌려요. 그럼 거기에 또 다시 속아서 올라타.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의 우리 아닙니까? 자, 이고점에 물량 그대로 덤핑하고 그대로 떡낙 자, 이 상태에서 길게는 3에서 5년까지 끌고 가다가 이 도저도 아니야. 그럼 나상해 버릴게. 자, 알트들의 최악의 단점이 이건데 잘 보세요. 마지막 방법입니다. 자, 세력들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칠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당연히 더 위에서. 막저 정수리 부분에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까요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아래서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아요 그러려면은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가 동시에 오차범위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의 유통량 대비 체인링크의 어깨에 매도해지 얼마냐 자 이것을 발생시키는 게 여러분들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어렵고 귀찮은 일이에요 자잘 보세요 근데 제가 분명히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죠. 또 뭐가 있어야 한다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이미 두 가지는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자료까지 근데 중요한 게 이걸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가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았어요 자 최소한 오늘 영상 보신 제 구독자 분들이라도 정말로 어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역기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자 근데 자만 제가 좀 걸린 게 뭐냐 제가 조금 더 방송하다가 다른 종목에서 뭐만 얼마 정도 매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수치를 말했다가 유튜브 제재가 한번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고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으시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조건 딱 체인 링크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배제. 왜냐하면은 이분들 일정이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분한분안 놓치고 답변해 드리고 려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 겁니다. 어 당연히 무료라고 말씀드렸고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 없어요. 영상 보시는 대로 아래 번호로 체인 링크니까 체앞 글자 하나만 딱 보내놓으시면요 제가 확인되는 대로 매도 타점만 딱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저랑 더 이상 이래내 저랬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이거 받으시면 뭐를 하냐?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자, 이 금액 그대로 여러분들, 매도 예약을 바로 하셔야 돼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 하 차트가 내돈 가만히 있다가 탕 치고 올라다 내리꽂을 거예요. 딱이 차트거든요. 근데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하겠다? 안 나가겠다는 거지. 어, 나 이번에 안 나갈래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정수리 매도 절대 안 되고요. 그렇죠. 지레 거먹고 밑에서 강도 체크 조금 나왔을 때 손절 치지 마세요. 손절을 외쳐. 체인 링크를. 자, 이 산출 기준이 뭐냐면요. 잘 들으세요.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관통 구간에 딱 중심에다가 저희가 매도약을 탁 걸어두는 거거든요, 현재. 제가 지금 금액을 말해보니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18,000원 대 그냥 얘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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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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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자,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들었는데도 나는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자, 여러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차트 보세요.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정상 봤을 때 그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 걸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에요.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삼촌 정수리 걸어두는 그 매도 예약. 제 영상 초반에 버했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드린다고 했죠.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나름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만나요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나 번호를 못외오겠어뭐 문자 보내기 헷갈려. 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댓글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미루지 마시고. 자 댓글 보시면 은 첫번째 줄에 문자분에게 링크를 제가 넣어 놓을 거거든요 그것만 클릭해도 문자 와요 이거 잘 이용하시고 제가 해 드릴 수 있는 건다해 드린 것 같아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채 링크 물려 계신 분들은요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하십시오 특히나 오늘 영상 보신 분들 필수적으로 꼭 하시길 바라면서 자 이렇게 매도 하신 분들은 단연컨대 이번에 손해 없이 잘 빠져 나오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어떤 기준으로 얘를 고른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 말 나온 김에 여러분들 어떤 걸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되는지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골랐던 이 체인 링크는 거기에 포함이 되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10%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10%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라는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어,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 있죠, 이동 평균성 자, 이거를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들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V앱을 쓰는 게 맞아요. 어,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요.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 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수 있는 딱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음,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달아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어, 자 이런 식으로 선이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음지, 어, 기준 으로 움직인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선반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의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게 되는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어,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1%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3를 했다고 칩시다. 어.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어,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어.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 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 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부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누구나 쓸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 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 볼수 있을 수가 없어. 어, 손해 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스텝 바이 스텝으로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꾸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릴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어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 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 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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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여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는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